안녕하세요. 임용닷컴에서 시창청음 강의를 맡고 있는 김남주입니다. 하반기 설명회 준비를 하면서 우리 학원에서 모든 과목에 선생님들의 입장에서 세 가지 질문을 던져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세 가지 질문에 답하는 시간이 될 거고 선생님들한테 유익한 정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 첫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시험이 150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해야 될 거가 무엇이냐 하고 질문해 주셨고 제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응시 지역을 결정해라. 그 다음에 나의 청음 레벨을 정확하게 알고 단계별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한다. 이렇게 제가 제시를 했고요. 자, 첫 번째 답에 대한 것 좀 보시면 응시 지역을 결정해 달라고 했잖아요. 선생님, 응시 지역을 결정하는 거는 이제 방향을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시험에서 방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현재는 속도, 방향 다 중요한 상황이 되었는데 방향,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응시 지역 결정하는 거인 것 같아요. 청음은 선생님 17개 시도교육청에서 청음은 13개 지역에 응시를 하고 있고요. 시창은 5개 지역이에요. 자, 시창은 5개 지역이 어느 지역이냐면요. 서울, 세종, 광주, 제주도, 그 다음에 경남 이렇게 5개 지역이고요. 이 5개 지역만 시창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청음은 선생님 17개 지역 중에 대전과 경남과 경기를 제외한 13개 지역에서 시험을 봐요. 그래서 13개의 유형이 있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청음 유형이 각각 다 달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역을 빨리 결정하셔서 그 지역에 맞게 유형별로 연습하시는 것이 선생님 시간을 절약하는 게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이 시점이 되면 17개 시도교육청에서 사전 공고를 낼 거고요. 선생님 TO를 보시고 나의 실기의 강점을 조금 파악하셔가지고 지역을 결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7, 8월에 청음 문제풀이반을 할 건데요. 수업을 할 건데 앞두고 있는데 그때는 100% 다 응시 지역을 결정하시고 수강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답을 한번 좀 보기 전에 선생님 잠깐 보시면 나의 청음 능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선생님 이 시험이 실기를 쭉 계속 준비하다가 이제 1차가 11월 말에 있을 거고 그 1차에 올인하기 위해 10월 초 정도까지밖에 실기를 공부를 못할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10월 초나 9월 말까지 실기를 잡고 있을 텐데 선생님 청음은 8, 9월 말까지 나의 가진 청음의 최대 능력치를 조금 끌어올려 주셔야 되고요. 선생님 11월 말에 1차 시험 끝나고 12월에 와서 이제 청음 수업을 듣잖아요. 그때 큰 성장은 별로 없어요. 그때 하는 거는 내가 8, 9월에 끌어올린 이 최대치를 인출하는 거 그 정도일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지금 이 시점에 청음을 요 정도까지밖에 끌어올리지 못했다 그러면 12월에 청음 다시 수강하시면서도 최대치는 요 정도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가진 능력의 최대치를 조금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선생님 그 1차 합격자 발표가 12월 말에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실기시험이 1월 중순 정도에 보거든요. 그러니까 2주, 불과 2주밖에 안 돼요. 그리고 내가 1차를 끝나고 실기 준비하는 그 기간도 선생님 11월 말, 12월 초에서부터 1월 중순까지밖에 안 되거든요. 그때 해야 될 게 실기 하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청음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실기 4-5 과목도 해야 되고 지도안도 만들어야 되고 수업 실연도 해야 되고 면접도 준비해야 돼서 준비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지금 이 시점에 모든 실기의 최대치를 조금 끌어올려 주셔서 좀 집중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나중에 12월에 왔을 때 여기까지 인출해서 1월에 이 최대치 능력으로 가지고 이제 실기시험을 보러 가는 거죠. 자, 요렇게 좀 해주시고요. 제가 두 번째 답으로 선생님 청음 레벨을 파악하고 있나요? 본인의? 이렇게 질문을 해줬었어요. 일단 제가 레벨 테스트는 2월에 했고요. 이 레벨 테스트 2월에 진행된 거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상담을 받았고요. 메일로 상담을 받고 직강으로도 받았고요. 이렇게 상담을 받은 선생님들이 지금 초급반, 중급반 듣고 계실 거예요. 아마 레벨이 높게 나오신 선생님들은 7, 8월 문제풀이반을 조금 기다리고 있는 지금 상황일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이 레벨이 중요한 거는 내가 만약에 이렇게 저희가 청음 단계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만약에 레벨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문제반에만 와서 수업을 들어도 상관없는데 레벨 테스트를 받지 않고 그냥 청음 초급반부터 수강하게 되면 선생님들의 시간이 너무 아깝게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얘기할게요. 나 레벨이 굉장히 낮아요. 그런데 시간이 없다고 해서 청음 파이널 모의고사 반에 12월에 와서 수강을 하게 된다면 선생님들이 똑같이 음정하고 리듬에서 틀리는 부분을 똑같이 계속 틀리게 되지 성장은 없거든요. 선생님 이 레벨을 왜 파악하냐면 지금 청음 초급반 보시면 주차별로 배우는 음정과 여기 리듬이 주차별로 다르고요. 중급반도 음정과 리듬이 이렇게 달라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반 서울로 예를 들을게요. 7, 8월 문제풀이반은 아예 서울에서 2013학년도부터 23학년도까지 기출된 리듬으로 그 주차에 하나씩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리듬이 서울이 조금 어려운 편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단계를 거쳐서 반복 훈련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 레벨 테스트가 꼭 중요해요. 나한테 맞는 레벨을 가지고 그 단계에 맞게 공부를 하시는 게 청음 실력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제가 첫 번째 질문은 꼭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레벨 테스트를 꼭 하시고요. 선생님 임용닷컴 사이트에 들어가면 무료로 레벨 테스트 하고 있으니까요. 강의에서 선생님들 제가 메일을 공지를 했어요. 그쪽으로 메일 보내주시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레벨 테스트 하시고 그 다음에 지역 결정하셔서 이 시간 남은 시간 하반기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원에서 주신 질문, 하반기를 보내는 마음가짐이라고 되어 있죠. 저는 청음, 시창청음 공부하신 선생님들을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Never ever give up 하고요. 그 다음에 steadily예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꾸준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답을 주는데 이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선생님, 제가 얘는 사례로 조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청음이 개인차는 있지만 시창청음이 어렵습니다. 임용에서 나오는 시창청음 조금 어려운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 지역 교육청에서 이제 청음 시험을 내는데 조금 그러니까 그 유형이 조금 정해져 있는 편이기는 하지만 그 유형이 항상 정해져 있진 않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 세종 같은 경우에는 시장조 청음이 나왔다가 2023학년도에 조성이 붙은 D장조 청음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는 시장조만 연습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변수가 이제 항상 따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변화된 난이도에 변화가 된 지역이 2023학년도에 충북이 조금 어려워졌고요. 서울은 선생님 항상 어려워요. 서울로 조금 예를 들어볼게요. 2023학년도 서울은 청음은 항상 그냥 어려웠어요. 시창청음은 조금 어려웠고요. 그 다음에 범주범창이 예년에 비해 굉장히 무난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범주범창이 무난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합격하신 선생님들의 실기 점수대가 30점 만점에 19점에서 22점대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낮아요. 그 이유는 시창청음 때문이에요. 제가 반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자, 범주범창, 국악하고 양악에서 굉장히 무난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렵게 나온 시창청음이 변별이 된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 이때 요해에 2023학년도 요해에 서울 선생님들이 굉장히 청음하고 시창 때문에 좀 후회를 많이 하는 해였었어요. 다시 제가 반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자, 2020학년도에는 서울이 시창청음이 쉬웠어요. 특히 청음이 예년에 비해 상당히 쉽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때는 다른 범주벙창에 조금 무난하게 나오진 않고 어려운 곡들이 한두 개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때 합격하신 선생님들의 최고점을 봤는데 29점에 가까운 28점 도 있었거든요. 실기 점수가. 그러니까 거의 청음도 만점이었죠. 그럼 이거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렇게 쉽게 나오면 어떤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청음이 쉬울 줄 모르고 이제 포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연습을 했다면 청음의 능력이 많지는 않지만 한마디라도 혹은 5개 음이라도 더 맞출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이렇게 후회를 조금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난이도의 변수가 있는 게 청음이고 뭐 실기예요. 그래서 얘네는 어떻게 난이도가 될지 모르니까 선생님 절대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자, 보통은 울산이나 서울이나 뭐 인천이나 보통은 30점 만점에 10점이거든요. 시창청음이 10점인데 과녁에 꼭 10점을 맞춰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목표가 꼭 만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선생님 청음은 연습을 안 하고 있으면 기본이라는 게 없어요. 내가 능력을 이제 끌어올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10점의 주위에 맞춰도 괜찮아요. 절반만 맞춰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의 목표 점수치를 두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조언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자, 선생님 거의 왔어요. 선생님들의 임계점이 거의 왔는데 그 앞에서 포기하지 마시고요. 인내를 가지고 선생님 좀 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자, 선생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효과적인 하반기 강의 학습법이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제가 답한 건 선택과 집중, 그 다음에 지역별 청음 유형을 알고 음원 들으면서 훈련해라 이렇게 했는데 거의 두 개는 거의 같은 얘기인데요. 선생님 선택과 집중의 의미가 하나를 선택하고 나머지 하나를 포기해라 이 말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지역별 음원에 맞는 거를 다 선택해서 선별해 놨으니 선생님들이 집중하고 그거에 몰입만 하세요 이 얘기예요. 선택은 제가 했으니까 선생님들 집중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얘기고요. 선생님 이 강의 학습법이라는 거는 없어요. 그냥 steadily 아까 얘기한 거, 그 다음에 뭐 never ever give up, 포기하지 말고 그냥 꾸준히 단계에 맞춰서 들으시면 되는데, 자, 선생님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좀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게 지역별 배점을 조금 가지고 나왔어요. 자, 이 지역에서 어느 실기 과목이 있고 그 실기 과목의 세세한 배점은 제가 실기 설명회 2월에 이미 다 했어요. 유튜브 찾아보시면 나올 거고요. 저는 오늘 시창 청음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자, 선생님들 보시면 여기 지역에 이렇게 물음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물음표 되어 있는 거는 선생님들 배점을, 세부 배점을 청음이나 시창의 세부 배점을 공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경남이 예를 들면 시창하고 선생님 범주 범창이 하나 있는데 두 과목밖에 안 보거든요. 제일 적게 봐요. 그런데 이 경남의 시창의 점수를 이제 배점을 공지하지는 않았어요. 자, 대충 한번 볼게요. 선생님 강원도 보시면 강원도하고 충북은 30점 만점에 6점, 청음이 6점 배점이고요. 좀 높은 지역을 보자면 선생님 광주 볼게요. 시창 청음이 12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6점, 6점이고 그 다음 선생님 그냥 일반적인 거 보시면 서울하고요. 울산, 인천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전북도 볼까요? 전북 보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 충남하고 제주도까지 볼게요. 얘네는 10점이에요. 시창 청음이 10점, 청음만 10점인 지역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선생님 여기에서 전북 같은 경우엔 10점이긴 하지만 40점 만점이고요. 충남도 10점인데 충남 같은 경우엔 70점 만점에 청음이 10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천 볼게요. 잠깐만 인천 보시면 청음이 10점이에요. 30점 만점에 10점이면 청음이 3분의 1에 이제 해당하는 배점이잖아요. 얘가 세 문항이에요. 하나는 가락청음 8마디, 하나는 8마디 이성부 청음이고요. 한 성부만 적으시면 돼요. 위에 소프라노 성부가 출제가 되고 밑에 성부를 적는다든지 반대로 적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8마디 화성청음 장단 증감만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세 문항이 나온다. 그래서 배점을 한번 보시고 내가 눈여겨보는 지역의 청음 배점이 이렇구나. 그래서 청음에 이만큼의 노력을 더 보태야겠다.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 볼게요. 제가 선택과 집중을 해라 라고 얘기했어요. 선택은 제가 할 거니까 집중은 선생님들이 하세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자, 선생님 지금 현재 저희는 중급반을 수업하고 있어요. 제가 중급반 지금 수업 중이고 요렇게 문제풀이반 보시면 얘는 7, 8월에 수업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요쪽 보시면 이거는 파이널은 12월이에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선생님 서울은 어렵기 때문에 수업이 있고 서울을 제외한 13개 지역에서는 이렇게 13개 지역에서는 음원 전용으로 문제반만 이제 7, 8월에 가게 돼요. 여긴 다 직강, 인강 수업이 다 있고요. 초급반, 중급반은요. 파이널 모의고사 반도 마찬가지예요. 서울은 수업이 있고 나머지 13개 지역은 문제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 제가 어떻게 선별하냐면 일단 서울은 잠깐 7, 8월 보시면 7, 8월에 아까 얘기했듯이 서울의 기출 리듬으로만 가지고 수업을 해요. 음정도 그렇게 가지고 수업할 거고 제가 가지고 있는 기출 유형을 서울의 기출을 가지고 짜집기를 해서요. 예를 들어서 2021학년도 플러스 2023학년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거든요. 그런데 1주차는 좀 쉽게 공부를 하겠죠. 그 다음에 6주차에 갈수록 음계수도 많아지고 리듬도 좀 복잡해지면서 사실 5, 6주차 가야지 실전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그냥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저희 이렇게 청음 게시판에서 선생님들 연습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수업이 끝나면 1주차 공지를 할 거고 1주차 오픈을 하면 한 60개 정도의 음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주차에 60개고 저희가 6주차 수업이니까 한 360개 정도의 음원이 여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요렇게 파이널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12월 파이널 모의고사반도 문제풀이반보다는 문제풀이반의 5, 6주차에 배웠었던 그 실전의 문제들이 전체 8회에 걸쳐서 수업을 하는데 선생님들 이렇게 음원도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서울 제외한 다른 지역은 자, 7, 8월 볼게요. 서울 제외한 13개 지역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 지역이 100개 음원, 200개 음원, 300개 음원 고르셔서 하시면 돼요. 지역을 정하셔서 고르셔서 하시면 되죠. 근데 선생님, 요 지역별로 음원이 다 달라요. 왜냐면 지역별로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울산하고 전남 같은 경우에는 쉼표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쉼표를 많이 연습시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유형에 맞게 조금 냈다. 그 다음에 문제 제시하는 스타일이라든지 그리고 템포라든지 텀이라든지 이런 거, 템포가 빠른 데도 있고 그러니까 느린 곳도 있고 텀이 긴 곳도 있고 짧은 곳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음 개수가 많은 지역도 있고 세종, 그 다음에 충남, 그리고 강원 이런 지역처럼 음 개수가 많은 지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음 개수가 적은 지역, 전남이나 경북처럼 좀 적은 지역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따라서 문제들이 다 달라요. 그래서 각 지역을 결정하셔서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기출에 기반해서 지역별 유형을 파악해서 선별을 해놨으니까 선생님들은 집중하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 이런 식으로 지역이 다 다르게 구성되어 있으니까 지역을 결정하셔라 라고 얘기했고요. 선생님 7, 8월 예를 들어서 부산을 보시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조성청음을 하기 때문에 조성청음을 쭉 놨어요. 같이 시장조 플러스 D단조, B단조, G단조 이렇게 해서 쭉 놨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 4분의 4박자, 4분의 3박자, 8분의 6박자가 고루 나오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 특색에 따라서 고루 박자를 세 박자를 다 고루 냈어요. 그 다음 선생님 여기가 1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계별로 또 놨어요. 난이도가 다 달라요. 100개 음원 중에서도. 선생님 1단계는 우리의 중급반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4단계에 왔을 때 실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얘가 7, 8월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난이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걸로 7, 8월 연습을 하셔서 10월 초나 9월 말까지 이거 계속 연습하시면서 최대치로 끌어올리시면 제가 12월 파이널 모의고사반도 똑같이 이렇게 있거든요. 똑같이 있는데 요때 다 같이 부산반을 보시면 그때는 난이도가 다 똑같아요. 왜냐하면 이제는 실전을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4단계의 난이도가 그냥 100개 음원, 200개 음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파이널 모의고사반은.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안 들리는 조성을 연습할 수 있게 이렇게 따로 내놨어요. 그래서 요 표 보시면서 따로 연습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해놨으니까 선생님들은 집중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음원이 제가 어떻게 창작하냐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보시면 선생님 이렇게 기출된 걸 외워와 주세요. 합격하신 선생님들이 서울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많이 못 외워 오셨지만 그 역대 기출된 것들을 보고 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기출 유형하고 가깝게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볼까요? 서울도 2022학년도가 있죠. 그러면 제가 이제 2013학년도부터 23학년도까지 쌓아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출된 걸 다 모아서도 만들기도 해요. 편집해서 만들기도 하죠. 시창도 이렇게 쌓아져 있어요. 그래서 시창은 자료를 제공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대구 볼까요? 대구에 이번 합격하신 선생님이 2023학년도에 굉장히 많이 외워와 주셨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대구도 조금 어렵게 나오는 조성청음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기출에 기반해서 선생님들 만들고 있다. 양질의 음원을 만들고 있으니 선생님들은 요거 선택하셔서 집중하셔서 지금 해야 할 시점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의 최대치를 조금 보여달라. 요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선생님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했잖아요. 첫 번째 질문 기억하세요? 지금 이 시점에 뭐 해야 돼요? 라고 질문한 거에는 선생님들에게 레벨을 좀 파악하셔서 내가 응시할 그 지역을 결정해달라 라고 얘기했고요. 두 번째 마음가짐에는 never ever give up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steadily라고 얘기했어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성실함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했죠. 마지막은 제가 기출에 기반한 좋은 음원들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선생님들 그거에만 좀 집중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선생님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선생님이 좀 힘든 상황이어도 어떤 상황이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함과 꾸준함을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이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수업으로 7, 8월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